요즘 제가 육아를 하느라고 밖에 마트를 자주 못 가는데요. 그래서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많이 주문을 해요. 한국 못지않게 미국도 인터넷 쇼핑 가능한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제가 보여드릴 곳은 울타리몰인데요. 저는 여기 종종 이용하는 곳이에요. 제 영상에서도 자주 소개가 됐었죠. 여기는 엘에이에서 오는 것 같은데도 저희 집 앞까지 빠른 시간 내에 땡땡 얼어서 굉장히 신선하게 배달이 되는 곳이에요. 종종 여기 배달이 별로다 뭐 이런 리뷰를 본 적이 있는데 사실 저는 단 한 번도 불만이 있었던 적이 없는 곳이에요. 그리고 가격대가 조금 있는 대신에 맛이 보장된 제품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 번 추천했던 제품들 많아요. 근데 저는 먹어보고 맛있었던 것들은 여기서 재구매를 몇 번씩 했어요. 요 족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리는 거는 이 사이트는 조금 가격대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할인을 많이 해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제품이 있다, 할인을 한다, 그럴 때 주문하기 참 괜찮아요. 떡볶이 맛있는 것 종류별로 있고 떡도 많이 판매하고 저는 젓갈도 자주 이용해요. 요거는 제가 처음 한번 시켜봤어요.
오감 떡볶이는 여러 번 먹어봤는데 요거는 처음 시켜봤어요. 어묵 떡볶이 먹어볼게요. 안에는 이렇게 세 가지 들어있네요. 떡이랑 소스, 어묵. 그리고 떡볶이엔 뭐다? 트레이더조 야채 튀김 같이 먹을게요. 이거 먹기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어 뭐지? 간장도 있고 여덟 개가 딱 들어있어요. 에어프라이어에 구울게요.
저는 여기에 딱 대파만 조금 추가했는데요. 이거 맛있었어요. 맵지 않고 달콤하면서도 아주 살짝 매콤한 정도? 냉동실에 있는 튀김이랑 같이 먹었더니 여느 분식점 못지 않았어요. 이거는 주스 귀신이 아주 좋아하는 스무디인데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자주는 못 사요. 대신 조금이라도 할인할 때 쟁겨놓는 아이템이에요. 저는 잘 안 먹는데 어, 저까지 좋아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 특히나 한인마트가 멀리 있거나 한인마트가 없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께 강추드리는 사이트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살펴보세요.
아직 미국 와서 딱 입에 맞는 원두를 못 찾았는데 요게 좀 평이 좋길래 두 가지 시켜봤어요. 이거는 미디움 로스팅, 이건 다크 로스팅. 여기 게 되게 맛있대요. 한번 마셔볼게요.
먼저 빨간 봉투에 medium dark roasting을 라떼로도 마셔보고 아메리카노로도 마셔봤어요. 아이스 라떼는 뭐 그냥 되게 무난한 정도였고요. 요 빨간 원두는 그냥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아메리카노 뜨거운 거나 특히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먹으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요거 정말 너무너무 추천해요. 바로 노란 색깔 미디움 로스팅도 마셔봤어요. 이것도 되게 괜찮아요. 아무래도 그 빨간색보다 조금 덜 진한데 뭐 그렇다고 연한 편도 아니고요. 이 두 가지 원두 저 너무 맛있어서 진짜 빨리 먹고 바로 재구매했어요.
이 원두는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고요. 한 봉지에 십오 불이네요. 이 외에도 다양한 종류 있는 편이고요. 파츠커피도 있으니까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주문해보세요. 두 번째 인터넷 쇼핑몰은 제가 정말 자주 이용하고 있는 Saywee예요. 저는 웬만한 한국 야채들은 여기서 주문을 하기 때문에 적어도 열흘에 한 번은 이곳을 이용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김치를 조금 담그려고 한국 무랑 배추를 구입하면서 요 파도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미국마트에서 일 불 이십구 정도 하는데 하나에 이십구 센트였어요. 정말 저렴한 것도 저렴한데 제가 여기를 이용하는 이유는 야채가 진짜 싱싱해요. 도대체 이 야채가 어디서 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베가스에서 자라는 건 아닐 텐데 항상 궁금하네요. 정말 야채 주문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리는 사이트예요. 집 근처에 H마트가 있다 이런 사람들한테는 이게 간절하지 않은 사이트예요. 왜냐면 H마트는 할인도 많이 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베가스는 H마트가 아직 없기도 하고요. 한국 식품점의 야채들이 그렇게 싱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Saywee를 강추드려요. 저처럼 한국 식품점이 집 근처에 없다 이러는 분들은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그리고 야채들도 그 주에 따라서 할인 품목들이 달라요. 그래서 야, 가격을 조금 비교하면서 주문을 하면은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고요. 고구마는 매번 추천하는 상품인데 진짜 달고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아시아 계열의 제과 제빵을 많이 판매해요. 이거 할인 중이길래 한번 궁금해서 사봤어요. 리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 근데 왠지 맛있을 것 같고 일본 디저트인 줄 알았는데 대만 거더라고요. 오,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고 빵에 얼그레이 요 뭐라 그러지? 티가 좀 콕콕 박혀있는 느낌?
칼로 자르는데 정말 폭신폭신하고 부드럽더라고요. 안에는 얼그레이 필링 같은 게 살짝 들어있어요. 한번 맛볼게요. 이거 맛있어요. 얼그레이 향이 은은하게 나기 때문에 부담되지 않고요. 굉장히 촉촉하고 느끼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한국 고기들도 많이 판매하고 있거든요. 항정살이나 요런 대패 삼겹살 같은 것도 괜찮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이트 들어가서 구경해보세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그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우리 서로에게 할인 혜택이 이루어지니까 참고하세요. 여러분, 테무라고 들어보셨어요? 중국 쇼핑몰인 것 같은데요. 광고를 너무 많이 해서 제가 한번 시켜봤어요.
여기 테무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그 뒤로 진짜 너무너무 그 문자로 막 세일해준다는 게 자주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요. 조금 돈 날릴 각오를 하고 예전에 알리바바, 알리익스프레스 거기에서 제가 좀 돈을 몇 번 날려가지고 이번에는 좀 진짜 날려도 괜찮다 싶은 짜잘한 것들 한번 시켜봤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laughs> 견출지 아니면 이런 쇼핑백, 이거 약간 귀여운 쇼핑백 이런 거 샀는데 가격이 진짜 너무 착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마음을 비우고 시켰더니 일주일 만에 도착을 했어요. 어머, 웬일이야. 이거는 그 아기 샤워캡 한번 사봤는데 조금 약간 허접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냥 가격이 너무 싸서 한번 시켜봤어요. 그리고 또 이거는 창틀에 그 블라인드 이렇게 창틀에 먼지 닦는 거래요. 한번 궁금해서 <laughs> 이것도 시켜봤고, 이거는 아기 빗. 이거는 조카한테 주려고 이 사람의 장기를 선, 설명하는 장난감인데 이 다소 좀, 좀 공포스러운 느낌 좀 나네요. 헐. 이거는 아마존에 똑같은 걸 판매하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여기에 몇 분의 일이었지? 진짜 쌌어요. 그래서 한번 주문해봤는데 진짜 아마존하고 똑같은 게 왔어요. 헐. 요런 것들 사면 참 좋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왜 애기 계열수마다 이렇게 눕혀놓고 사진 찍는 그 현수막 있죠? 이것도 아마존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가 여기서 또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는데 이것도 잘 도착했네요.
그리고 이거 그 전자레인지 그 소독 청소 뭐 하는 건데 요것도 여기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이거 짝퉁일까요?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요것도 한번 사, 시켜봤어요.
이거는 조카 그 공주님 드레스인데 이거 똑같은 거 쿠팡에 팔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십 불 정도 더 싸요. 진짜 저렴해서 이것도 한번 사봤는데 이거 약간 너무 촌스러운데? 사진빨이 좀 이-, 있었네요. 그래도 너무 저렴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테무 시켜봤는데 진짜 잘 도착하네요. 다음에 한번 또 주문해볼 의향이 있어요. 굉장히 빨리 도착하고 추천해요.
오늘은 집에서도 편안하게 주문할 수 있는 인터넷 쇼핑몰 몇 군데 소개해드렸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